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대형 세단의 편안한 승차감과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 이 차와 함께라면 어느 곳에 가도 당당할 겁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와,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입니다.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거고요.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게 들어가야 G90다운 실내의 고급감이 느껴지거든요. 오늘 이 차량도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본넷 부분 마찬가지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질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요. 이 리피터 부분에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휠은 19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around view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도 아주 깨끗하고요. 당연히 앞좌석뿐만 아니라 전체 도어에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돼 있어서 이 G90의 정숙성 바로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도어 역시 흠집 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고급 차량답게 ghost door closing 적용된 모습입니다. 뒷도어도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여지고요. 타이어 tread 40% 남아있습니다. 그럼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역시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사륜 차량임을 표시하는 엠블렘까지 적용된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G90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아래쪽에 열게 되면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도 깨끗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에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부분에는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역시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도어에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뒷도어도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관리 상태 모두 살펴봤는데요. 10만 킬로를 주행했지만 아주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314만원 상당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 추가되었기 때문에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퀼팅과 파이핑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정말 고급스럽네요. Armrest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렘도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이 아래쪽엔 수납 공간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앞으로는 열선 시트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보여주고요. 자동 에어컨까지 뒷좌석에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하십니다. 후면 전동 커튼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고급 세단답게 스피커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내장재가 정말 너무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창문에는 도어 커튼까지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장은 아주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내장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고요. 화장 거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급차의 상징다운 모습 잘 유지하고 있고요. 흡연 흔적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1열 인테리어 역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 추가했기 때문에 open pore rear hood 내장재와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가 아주 멋진 모습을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관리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하고 너무 좋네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에도 흠집이나 오염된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을 조작할 수 있는 물리 버튼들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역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기능 가능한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전동 핸들도 작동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계기판은 7인치 LCD 클러스터 확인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10만 5,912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방에는 주행 편의성을 높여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천장엔 LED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이쪽엔 선글라스 케이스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ECM 룸미러 흠집 깨짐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풀터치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고 있고요. 고급 세단 G90답게 굉장히 많은 운전자 보조 기능 다 적용됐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하이 빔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등 아주 많은 운전자 보조 기능 확인되고 있네요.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흠집이나 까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이쪽엔 고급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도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 에어컨 당연히 작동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그 아래쪽에 전자식 기어 노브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보여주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에는 DRS jog 버튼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누르게 되면 2구 컵홀더 활용하실 수 있고요. 키는 스마트 키 2개와 카드키까지 총 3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G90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트렁크 lid 교정과 조수석 뒷도어 미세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주요 골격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요. 단순 외판 패널 교정과 외판 정리 수준의 수리 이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고급 세단 G90답게 외관을 철저하게 관리했다는 말도 될 수 있고요. 이런 내역들 덕분에 가격 메리트가 아주 커졌습니다. 안전과 주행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데 시세는 확실하게 내려가니까 뛰어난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매물인 거죠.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요. 걱정 마시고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이 관리 상태 좋은 고급 세단 G90 단돈 3,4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와, 역시 세단은 크면 클수록 중고로 구매하셨을 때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이 G90보다 한 단계 낮은 G80도 이 가격으로 구하시긴 정말 힘드실 겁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